어, 시원해. 내쉬면서 위로 끌어올리고요. 무릎 주변 근육 더 열어주세요. 넷, 셋, 둘, 하나. 자, 이제 멀어질게요. 다리 밀어내면서 코어, 배꼽을 등으로 더 강하게 조이시고요. 등줄기, 척추 라인은 더 멀리 멀리 끌어당겨줍니다. 자, 이때 어깨에서 팔 힘도 탄탄히 다섯, 넷, 셋. 자, 배를 더 납작하게 조여주세요. 둘, 하나. 다시 한번 위로 쓱 올려주시고요. 다리 뒤에 경락 더 시원히 자극합니다. 둘, 하나. 바로 반대쪽도 해볼게요. 자, 허리 세우시고 코어 힘 주시고요. 위로 up and down. 자, 서서 내쉬면서 다리와 내 상체가 가까워지세요. 다섯, 넷, 셋, 둘, 하나, and down. 다시 내쉬면서 길게 다운. 자, 다리의 붓기도 빠지고요. 다리도 굉장히 탄탄해지고 슬림해지고 활력이 생기겠죠. 넷, 셋, 둘, 하나. 바로 자, 이제 한번 줄다리기. 줄다리기 언제 해보셨어요? 자, 다리는 다리 나름대로 멀리 가세요. 다리 힘. 자, 코어는 더 조일 거예요. 내쉬고 또 끌어당기세요. 다섯, 넷, 셋. 네가 이겨 내가 이겨 하는 마음으로 하나요 혹시? 자, 몸의 자극에 더 집중하시고 둘, 하나. 마무리 내쉬면서 점점 점점 더 깊이 넷, 셋, 둘, 하나. 자, 여기서 이제 중심 조금만 더 잡아주시고요. 두 다리 동시 들어 올려주세요. 다섯, 넷, 셋. 저의 카운트는 어쩔 때 굉장히 천천히 들어가요. 둘, 홀, 바로 무릎 잡고 보트 자세. 다섯, 넷. 어깨는 귀 밑으로 더 내려주세요. 어깨 움찔하지 않으세요. 자, 코어 힘을 더 주고 셋, 둘, 하나. 다리 쭉 펼쳐서 이번에 동시에 뒤로 더 강하게 밀어냅니다. 등을 동그랗게 볼처럼 넷, 셋, 둘, 하나. 천천히 일정한 속도로 내리고 허리 세우시고요. 천천히 호흡을 내쉬면서 다리부터 길게 발끝 flex. 척추는 내려갈 수 있는 만큼만 너무 과하게 너무 깊이 끌어당기지 않아요. 많이 많이 긴장을 내려놓고 경추에서 뒷목까지 힘 더 내려놓으세요. 다섯, 넷. 내려갈 수 있는 만큼만. 셋. 무릎 주변을 더 눌러주세요. 둘, 다리 깊이. 하나, 서서히 머리 가슴 대 양팔 끌어올려주시고요. 길어지세요. 다섯, 넷. 요추에서 손끝까지 마디마디 더 깊이 바른 자세 둘, 하나, 천천히 양팔 양옆으로 내려서 마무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